예, 안녕하세요, 키메라토큰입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에 이 실버 버튼을 만들었는데 이번엔 골드 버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실버 버튼 만들 때 골드 버튼은 우드락해서 입체적으로 만들고 싶다 했는데, 예, 돈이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일단 이렇게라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아하, 이것도 하면은 파손이 됐습니다. 굳이 파손이라는 단어를 붙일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골드 버튼을 또 만들어 봤고, 진짜 만드는 방식은 뭐 똑같으면서 저거는 호일 테이프고 이거는 그냥 금색 색종이라 이제 약간 이렇게 다른 점이 있죠. 이렇게 다른 느낌이고, 실버 버튼보다는 만들기 좀 어려웠어요. 예. 당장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. 매번 저런 거 만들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제 그 테이프 붙일 때 그 코팅할 때 기포 그것 때문에 좀 많이 파손된 건데, 이렇게 하면 골드 버튼이 보이고 이렇게 하면 실버 버튼, <laughs> 이렇게 하면 둘 다 보이고 이렇게 하면 실버 버튼이 보이네요. 아, 저의 소중한 구독자 한 명이 또 제 채널 또 구독 취소를 했나봐요. 네, 삼십삼 명에서 삼십이 명이 됐는데 좀 마음이 아프네요. 이 마스크는 자꾸 이쪽으로 약간 꼬이네요. 왜죠? 왠지 모르겠는데 좀 슬프네요. 예, 좀 슬픕니다.